어, 혹시 이 그림을 아시나요? 네, 알아요? 우리 <laughs> 아이가 얘기하는데 이 그림을 아시나요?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보신 적 있으세요? 예, 이 그림을 보신 적이 있다고 하면 아마 절에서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laughs> 예, 불교에서 인생이 무엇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가르침을 얻기 위해 한 벽화인데요. 어, 이 그림의 내용은 어, 이렇습니다. 한 나그네가 아득히 펼쳐진 넓은 벌판을 가고 있는데 갑자기 사방에서 무서운 불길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불길에 둘러싸여서 어쩔 줄 모르고 당황해하고 있는데 갑자기 코끼리 한 마리가 나타나서 나그를, 나그네를 향해서 이렇게 막 달려오는 거예요. 이 코끼리를 피하려고 죽은 힘을 다해 이제 도망가다가 언덕 아래에 이르러서 우물 하나를 이렇게 발견하게 되는데요. 마침 등나무 넝쿨이 그 우물 안으로 이렇게 드리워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급한 김에 이 코끼리를 피해야 해서 등나무 넝쿨을 잡고 우물 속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우물 바닥에는 커다란 구렁이 세 마리가 입을 벌리고 내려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다시 등나무를 넝쿨 잡고 이제 위를 올려다 보니까 위 등나무 나무 위에는 이 독사 네 마리가 혀를 낼름거리면서 그를 내려다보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내려갈 수도 없고 다시 올라갈 수도 없는 이제 처지가 되어버렸죠. 근데 한편 등나무 넝쿨을 붙잡고 있는 그 팔이 힘은 이게 점점 빠져서 기력이 다해가는데요. 설상가상으로 그때 위에서 찍찍찍찍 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흰쥐와 검은쥐가 번갈아 가면서 이 등나무, 등나무 나무 넝쿨을 갉아먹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 이제는 죽을 수밖에 없구나 하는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어디선가 달콤한 액체가 이 방, 한 방울이 얼굴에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이 혀로 핥아 먹어보니 꿀이었어요. 어, 꿀이 어디서 떨어졌나 보니까 이 등나무 나무 위에 이 벌집이 있었고 벌, 꿀벌 다섯 마리가 빙글빙글 돌면서 꿀을 향 한 방울씩 이렇게 떨어뜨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허기도 지고 몹시 괴로웠던 그때 이 나그네는요, 방금까지 두려웠던 상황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이제는 떨어지는 꿀을 한 방울 받아먹으려고 온 정신이 팔리게 됩니다. 아, 이와 같은 이제 그림의 뜻은요, 잘 아시겠죠? 어떤 의미인지. 어, 잘 아직 모르시죠? <laughs> 한 치 앞도 모르는 우리의 인생이라는 겁니다. 이 벌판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뜻하고요. 그 뒤에 따라오는 코끼리는 이 무상하게 흘러가는 세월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와가, 어, 그리고 웅덩이는요, 우리의 육신을 뜻하고요. 밑바닥에 있는 독사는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매달려 있는 등나무 넝쿨은 생명을 뜻하고요. 흰 쥐는 낮, 검은 쥐는 밤을 뜻합니다. 그리고 다섯 마리의 꿀벌이 떨어뜨리는 꿀은요, 다섯 가지의 그, 어, 오욕을 뜻하는데요. 재물욕, 성욕, 어, 식욕, 명예욕, 수묵욕 이렇게 뜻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뜻을 설명해 드리니까 어떤 그림인지 이해가 좀 되시죠?
아, <laughs> 잘 안 되세요. <laughs> 아, <laughs> 한 사람의 인생이 이렇게 태어나는 순간에서부터 죽을 때까지 치열하게, 위급하게, 다급하게 살아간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림입니다. 근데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요, 이 불교라고 하면 깨달음의 종교잖아요. 근데 이 그림을 보면서 도대체 무슨 깨달음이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어, 허망한 인생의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일까요? 죽어야만 모든 것이 자유로워지는 인생을 가르치는 것일까요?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답이 없는 거예요. 왜 이렇게 인생이 고달픈가? 쉴 새 없이 도망치듯 살아가는 게 맞나? 라는 삶의 회의감도 들게 합니다. 어, 외부에서 오는 적들로부터의 싸움, 이 나와 내 안에서의 이 갈등에서 오는 싸움, 우리는 이 싸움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죠. 자꾸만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나를 좌절케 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싸움에 우리에게는 강력한 무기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무기는요, 우리의 입에서부터 나오는 것이며 그 어떤 것으로부터 나를 지키게 하는 무기입니다. 바로 감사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서요, 나의 영혼을 지켜내는데 이 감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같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교회는요, 라오디게아 교회죠. 어, 이 라오디게아는요, 바울이 방문한 적이 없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요, 에바브라가 세운 교회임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얼굴도 모르는 이 사람들을 위해 바울은요, 힘쓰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힘쓰고 있는데 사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어요. 그러니까 최악의 순간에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힘써 기도하면서 동시에 옆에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위해서도 힘써 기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힘쓰다라는 말을 더 자세히 보면요, 바울은요, 자신이 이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라는 이 삶을 세 가지로 표현을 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군인이 작전을 수행할 때, 그리고 운동선수가 경기에 참여할 때, 농부가 일을 하는 것, 어, 여기서 이 공통적으로 사용되어지는 바, 단어가 바로 힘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사고 있는 이 기도가요, 그냥 하는 기도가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께 부름받은 것을 붙잡고 최선을 다해 열심히 목적을 이루기 위해 달려가듯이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절에 보면요, 바울이 왜 이렇게까지 애쓰고 수고하는지 이제 말하고 있는데요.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는 저희로 마음의 위로를 받고. 바울은 그들을 위한 자신의 수고가 교회를 위로하고 강건케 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바울은 그에 대한 대답을요, 그 뒤에 구절에 보시면 연합이라고 말합니다. 사랑 안에서의 연합입니다. 성도와 성도 간의 연합, 사랑으로 맺는 연합은요, 교회를 위로하고 강건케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합으로요, 어떻게 이러한 사랑, 이러한 일이 생기게 될까요? 그런데 더 놀라운 말이 그 뒤에 등장합니다. 바로 연합은요, 어, 연합으로 인해서 생기는 일은요, 바로 이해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이 이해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해석해야 합니다. 단지 이성적인 사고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랑에서 비롯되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 어떠한 불순물도 남기지 않는 이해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이것을 원만한이라는 수식어를 붙이고 있죠. 개역개정으로 보면요, 이 원만한이라는 단어가 확실한이라는 단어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 어떤 의심도 들지 않는 모든 것이 허용되고 수용된다는 말이 됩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나와 같이 연약한 인간이 어찌 이러한 연합에 참여하게 된다니 말입니다. 어떻게 모든 것이 불편하지 않고 이해되며 수용된다는 것일까요? 저는요, 이 고향 교회에 너무 어려서부터 같이 이렇게 지내던 형제 같은 형님들이 좀 계시는데요. 이 형님들이랑 참 나쁜 짓을 많이 했습니다. 나이 차가 있다 보니까요, 이 형님들이랑 놀면 항상 저는 뒤처지는 거예요. 하루는 이 형님들이 어, 같이 노는데 서리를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지금은 도둑질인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다들 이렇게 사랑으로 이해해 주시고 이제 용서해 주시고 하는 게 있었어요. 근데 걸리지만 않으면. 예, <laughs> 그래서 형들이랑 어, 이게 오늘 하루는 이제 서리를 하는데 형들은 이게 빠르잖아요. 형님들은 나쁜 짓을 해놓고 빨리 도망가요. 저는 그냥 온갖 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망 보는 일을 많이 시켰거든요. 근데 좀 알려주고 도망가야 하는데 말도 안 하고 잽싸게 도망가는 거예요. 예, 저는 느리니까 형들을 쫓아가다가 잡혀서 많이 혼났습니다. 그럴 때면요, 이 마음속에서 불일 듯 일어나는 엄청난 분노가 치밀어 올라요. 근데 그 순간 형들을 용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날 이 형들과 이게 뭐 용서하고 같이 놀려고 하는 마음이 싹 사라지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나쁜 짓을 같이 해놓고 이 나를 미끼로 던져놓고 자기들 도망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한 순간에 저는 그 형들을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하루만 지나면 그냥 뭐 다 똑같죠 뭐. 그래서 다시 용서하고 다시 이렇게 재밌게 놀고 또 다시 화나고 막 그러는 건데, 어, 교인이면서 나를 무시하거나 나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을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은 듯 다 용납하고 수용할 수가 있을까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을 바울은 지금 가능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무슨 대단한 수련을 해야 해서 가능할까요? 아니면 서로에 대해 최대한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해야지만 가능한 것일까요?
바울은 사람으로, 이 사랑으로 서로 연합되는 이 놀라운 일을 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이 엄청난 이야기는요, 결국 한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님을 설명하죠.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감추어진 보화를 누리는 것입니다. 희생과 애씀이 아니라 받은 선물로 인하여서 더욱 풍성해지고 그 무엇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가 넘쳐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육 절에서 칠 절로 바울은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성도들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요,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동시에 한 가지 경고를 합니다. 이렇게 은혜로 받은 놀라운 선물을, 이 복을요, 거짓으로 속이려고 하는 것들로부터 조심하라는 것이죠. 사 절에서 한번 이야기하더니 팔 절에서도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아, 칠 절에서도 같은 말을 반복하곤 합니다. 누가 철학과, 아, 팔 절이군요. 팔 절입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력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 학문을 쫓음이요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니라. 바울은 간절하게, 간절하게 힘써서 이들에게 전합니다. 너희는 사랑으로 연합될 수 있다고. 너희는 확실한 이해관계를 가지고 서로 교제할 수 있다고. 너희는 서로 하나 되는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달을 수 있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이들에게는 유혹과 핍박도 있다라는 것이죠. 거짓으로 속이려는 것들입니다. 자신들의 전통을 따라 살아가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가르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요, 율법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헛된 거짓에는 엄청난 영향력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골로새는요, 작은 규모의 교회였고, 그리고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 크기는 컸지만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미지근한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옆에서 들리는 율법주의자들의 이 헛된 거짓은요, 그들의 마음을 흔들기가 충분했죠. 그랬기 때문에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간절히 말하면서 이를 조심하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요, 바울이 이들에게 조심할 수 있는 원동력이 무엇인지 두 가지로 설명하는 것을 보이, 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 절과 삼 절에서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확실한 지식으로부터 얻게 되는 마음의 위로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요, 오 절과 칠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뿌리를 받고 세움을 입을 때 넘쳐나는 감사입니다. 이 절과 칠 절에는 등장하는 이 위로와 감사는요, 서로 긴밀한 이 연결점이 있습니다. 바로 감사는요, 위로의 완성이기 때문입니다. 위로는요, 사랑할 수, 어, 사람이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위로한다 할 때 그 위로받는 사람에게는 감사가 차고 넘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것은 이 세상의 논리대로 얻어지는 결과가 아닙니다. 내가 위로했다고 해서 당연히 얻어지는 결과가 감사가 아니라는 것이죠. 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최선을 다해 상처받은 자에게 위로를 건넵니다. 이때 우리는 한 가지 마음의 확신을 두어야 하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하나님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의 뜻대로 행하시는 분이죠. 우리는 그의 일하심대로 쓰임받는 그릇일, 그릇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로를 건네는 자도 위로를 받는 자도 모두 다 위로를 통하여서 감사라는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는 축복이죠. 엄청난 은혜입니다. 그렇다면 그 은혜 가운데 우리는 뿌리를 내려 믿음을 더욱 세워가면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여 내가 받은 것을 지켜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라오디게아 성도들을 향해 하는 결론이 이것입니다. 감사로 너희 영혼을 지켜라. 감사로 방패 삼아라. 이와 같은, 어, 이와 같은 말이요. 이와 같은 이 바울의 편지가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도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죠. 철저히 하나님의 계획, 계획하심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러한 삶을 빼앗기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아까 서두에서 보여드렸듯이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긴장과 위협의 연속이고 답이 없는 답답한 삶의 연속입니다. 이러한 삶을 우리는요, 감사로 방패 삼아서 헛된 것들로부터 지켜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로 방패 삼으십시오. 그래야만 우리의 영혼이 수많은 공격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놀라운 은혜를 더욱 풍성히 누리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마지막으로요, 감사의 방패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역할 중에 세 가지를 묵상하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감사함으로 기도에 깨어 있을 수 있게 됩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 보면요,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깨어 있다는 것은요, 경계하고 경책한다라는 것인데요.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을 떠올려 보면 가장 먼저 예수님이 떠오릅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오죠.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게 깨어 기도함으로 경계하고 경책함으로 자신을 지키라는 말씀이죠. 이와 같이 우리는 감사함으로 기도에 깨어 있어서 우리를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탄이 공, 교회를 이제 공격할 때에 그의 군대로 하여금 기도하지 않는 성도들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에 헌신되어 있는 성도들에게 더욱 강력한 유혹과 핍박이 있게 합니다. 성경에는 그러한 인물들이 많이 등장하죠. 아브라함과 다니엘, 또한 예수님이 그러셨고 오늘 본문을 기록한 바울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들 모두가요, 기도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들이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섰기 때문에 그 어떠한 공격에도 자신을 지킬 수가 있었던 것이죠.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성도 여러분, 감사로 깨어 기도하십시오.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유혹에서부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감사의 방패는요, 다른 이들과의 관계를 지켜줍니다. 감사는 내 개인적인 영적인 영역뿐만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더욱더 풍성히 누릴 수 있도록 지켜줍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사 절에 보면요, 바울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하는데요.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모든 관계에서 일어나는 문제는요, 대부분 말에서부터 시작하죠. 험담이나 뒷담화로부터 시작합니다. 또한 정확한 사실을 바탕으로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면 모든 말에는 오해가 생기게 돼서 서로 불편한 관계가 됩니다. 바울은 그래서요, 감사하는 말을 통해서 어리석고 누추한 말을 하지 않도록 지켜내라고 말하죠. 우리는 감사가 없으면 비방과 원망, 분노와 냉소로부터 우리의 입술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내 입의 모든 것을 감사로 채워야 합니다. 감사는 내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을 지켜냅니다. 내 입에서 감사가 넘치는 순간 찬양이 가득한 찬양이 흘러나와서 악독한 말이 아닌 사람을 살리는 말이 흘려가게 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감사의 방패는요, 나를 겸손하게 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싸움은 교만입니다. 자존심이 왜 상합니까? 왜 무엇에 쫓기듯이 살면서 항상 어떤 위협으로부터의 두려움이 있어야 합니까? 왜 그렇습니까? 바로 교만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은요, 잘난 척하는 사람만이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의지하지 못하는 내 모든 것이 바로 교만이죠. 교만해서 자기의 자랑만을 하는 사람만이 있는 반면에 교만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겸손한, 겸손하면 삶이 어떻게 됩니까? 자기 스스로를 낮추죠. 그리고 그가 동시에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나의 모든 것을 맡겨드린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풍성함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이러한 겸손의 삶을 살아가도록 돕는 것이 바로 감사인 것입니다. 감사할 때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그 교만을 꺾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할 때 비로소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메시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바울은 간절하게 그리고 힘써서 이들을 위로하려고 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서 그 안에 뿌리를 내리고 믿음으로 굳게 세워가나가라고 권면하죠. 그 이유는 믿는 성도들을 공격하는 헛된 거짓으로부터 지켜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방법으로 바울은요, 감사의 방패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는요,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지켜줍니다. 감사는요, 우리의 영혼이 공격받아 상처받지 못하도록 보호해 줍니다. 감사로 영혼, 우리의 영혼의 방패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그 평강의 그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눈동자와 같이 나를 지키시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나를 위하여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감사의 말이, 감사의 생각이, 감사의 행동이 내 모든 삶 속에서 나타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하는 나의 모든 것들을 꺾어주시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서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주신 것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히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